배구여제 김연경. 그녀의 이름 앞에는 항상 살아있는 전설, 세계 최고라는 수식어가 갑옷처럼 따라붙는다. 코트 위에서는 단 한 번의 스파이크로 경기의 흐름을 바꾸는 압도적인 공격수로, 코트 밖에서는 유쾌한 리더십으로 전 국민적 사랑을 받아온 그녀. 하지만 대중의 환호와 화려한 스포트라이트라는 장막 뒤에 가려진 그녀의 자산 규모에 대해서는 그동안 철저히 베일에 쌓여 있었다. 소문만 무성했을 뿐 그 실체는 단 한 번도 명확히 드러난 적이 없었다. 이제 단 한 번도 제대로 공개된 적 없던 인간 김연경의 경이로운 부의 세계, 그 거대한 제국의 지도를 최초로 펼쳐 보인다. 그 규모는 단순한 상상을 초월하며 한 명의 스포츠 스타를 넘어 하나의 거대한 기업으로서 그녀를 재조명하게 만든다. 억소리 나는 연봉, 세계를 호령한 전설의 시작. 김연경의 부는 결코 하루아침에 혹은 행운으로 이루어지지 않았다. 2005년 혜성처럼 등장한 192cm의 신인은 프로 데뷔 첫 해부터 팀을 통합 우승으로 이끌고 신인상과 MVP를 동시에 거머쥐며 한국 배구계의 모든 기록을 갈아치웠다. 이것은 거대한 전설의 서막에 불과했다. 2010년부터 본격적으로 시작된 해외 진출은 그녀를 한국의 에이스에서 세계의 지배자로 만들었다. 아시아 최고 리그인 일본 JT 마블러스에서 팀의 2관왕을 안겼고, 거대 자본이 유입되던 중국 상하이에서 리그를 평정했으며, 마침내 세계 모든 배구 선수가 꿈꾸는 최고의 무대 터키 리그 페네르바체와 엑자시바시에서 뛰며 유럽 챔피언스리그 우승과 MVP까지 거머쥐었다. 그녀가 거쳐간 모든 리그는 그녀의 발 아래 평정되었다. 특히 배구의 챔피언스리그라 불리는 터키 리그 엑자시바시에서 활동하던 2019에서 2020 시즌, 그녀가 받은 순수 연봉은 세후 약 18억 원. 각종 수당을 제외하고도 월수입으로 환산하면 매달 통장에 2억 원에 가까운 돈이 꽂히는, 그야말로 걸어다니는 1인 대기업 수준의 수입이었다. 이는 당시 전 세계 남녀 배구 선수를 통틀어 누구도 넘볼 수 없는 최고액이었으며, 축구, 야구 등 주류 스포츠의 톱스타들과 비교해도 결코 뒤지지 않는 금액이었다. 그녀의 가치는 단순히 개인 기량에만 국한되지 않았다. 김연경 한 명의 영입은 곧 그 팀이 우승 후보로 격상된다는 것을 의미했고, 리그 전체의 흥행과 수준을 끌어올리는 김연경 효과를 입증했다. 10년이 넘는 시간 동안 세계 최고 수준의 몸값을 꾸준히 유지했다는 것은 매 시즌, 매 경기마다 자신이 왜 최고인지를 증명해야 하는 엄청난 압박을 이겨냈다는 의미이며 그 결과로 쌓아올린 부의 기반이 얼마나 견고한지를 명확히 보여준다. 코트를 넘어선 김연경이라는 거대한 브랜드. 하지만 김연경의 가치는 단순히 코트 위에서 받는 연봉으로만 평가할 수 없다. 2012년 런던 올림픽은 그녀를 위대한 스포츠 스타에서 대한민국 국민적 영웅으로 격상시킨 결정적 무대였다. 객관적인 전력상 누구도 4강을 예상하지 않았던 여자 배구 대표팀을 거의 혼자의 힘으로 이끌고 4강 신화를 창조한 런던의 기적은 온 국민에게 희망과 감동을 선사했다. 이때부터 김연경 흥행 보증수표, 김연경이 하면 된다는 절대적인 믿음과 공식이 대한민국 사회에 각인되었다. 공격, 수비, 블로킹, 리시브, 서브까지 단 하나의 약점도 찾아볼 수 없는 완벽한 실력으로 배구계의 메시라 불리는 그녀는 코트 밖에서도 독보적인 존재감을 뽐냈다. 각종 예능 프로그램에서 보여준 유쾌하고 솔직한 입담, 해보자, 해보자, 후회하지 말고 로 요약되는 그녀의 따뜻하면서도 카리스마 넘치는 리더십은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대중의 마음을 완벽하게 사로잡았다. 특히 그녀가 운영하는 유튜브 채널 식빵 언니는 구독자 100만 명을 훌쩍 넘기며 그녀의 대중적 파급력이 코트 안에만 머물지 않음을 증명했다. 이러한 독보적인 신뢰도와 브랜드 가치는 광고계를 뒤흔들었다. 까다롭기로 소문난 금융권의 장기 모델로 활동하는가 하면 최첨단 기술력의 상징인 자동차와 가전, 그리고 대중적 친근함이 중요한 식품, 통신사까지 그녀는 분야를 가리지 않고 대한민국 톱브랜드의 얼굴로 활약했다. 업계에서 추정하는 그녀의 누적 광고 수익만 최소 100억 원 이상. 이는 그녀의 총자산에서 선수 연봉만큼이나 중요한 또 하나의 거대한 축을 담당하고 있다. 부동산 큰손, 미래를 내다보는 영리한 자산관리. 수많은 스포츠 스타들이 은퇴 후 수입 관리 실패로 대중의 안타까움을 사지만 김연경의 행보는 처음부터 달랐다. 그녀는 코트 위에서 상대의 허를 찌르는 동물적인 감각만큼이나 재테크에서도 비범하고 냉철한 안목을 보여주었다. 다수의 부동산 전문가들은 그녀가 선수 생활 내내 벌어들인 막대한 현금 자산을 국내에서 가장 안정적인 자산으로 평가받는 서울 핵심 지역 특히 강남이나 한남동 일대 고급 부동산에 꾸준히 투자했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분석한다. 이는 단기적인 시세 차익을 노린 투기를 넘어 장기적인 인플레이션을 방어하고 안정적인 자산 가치 상승을 추구하는 매우 영리하고 계획적인 자산 포트폴리오 전략이다. 불확실성이 큰 다른 투자처와 달리 대한민국 부동산 시장의 핵심지는 언제나 안전자산으로 여겨져 왔다. 김연경은 이 점을 정확히 파고들어 화려하지만 유한한 선수 생활 너머의 삶을 대비하는 견고한 경제적 해자를 구축한 것이다. 현재까지 추정되는 그녀의 부동산 자산 가치만 해도 약 150억 원을 훌쩍 뛰어넘을 것으로 보인다. 이는 그녀가 부의 축적뿐만 아니라 유지와 증식에 있어서도 얼마나 철저하고 미래지향적인지를 증명하는 강력한 증거다. 모두가 충격받은 자산 총액, 그리고 끝나지 않은 신화. 선수 시절 벌어들인 천문학적인 연봉, 100억 원이 넘는 것으로 추정되는 광고 수입, 그리고 150억 원을 상회하는 견고한 부동산 자산. 이 세 가지 핵심 요소를 종합해 볼 때 현재 김연경의 순자산은 보수적으로 추산해도 최소 500억에서 600억 원에 이를 것으로 보인다. 이는 대한민국 스포츠 역사상 여성 선수로서는 전례를 찾아보기 힘든 거의 독보적인 규모다. 더욱 놀라운 사실은 공식적인 선수 은퇴 후에도 그녀의 자산 시계는 멈추기는커녕 오히려 더 빠르게 흐르고 있다는 점이다. 현재 그녀는 현역 선수, 국가대표팀 어드바이저, 인기 방송인, 구독자 100만이 넘는 유튜버, 그리고 유망 분야에 투자하는 투자자로서 1인 다역을 완벽히 소화하며 여전히 매달 수억 원에 달하는 지속적인 현금 흐름을 창출하고 있다. 이것은 그녀가 단순히 돈을 많이 번 스포츠 스타가 아니라 자신의 가치를 어떻게 브랜드화하고 그것을 다시 다양한 파이프라인의 자산으로 전환하여 영속적인 김연경 제국을 건설하는지 정확히 아는 탁월한 사업가임을 보여준다. 김연경은 더 이상 한 명의 배구 선수가 아니다. 그녀는 끊임없이 한계에 도전하고 스스로의 가치를 증명하며 부와 명예를 모두 거머쥐인 우리 시대의 가장 위대한 성공 아이콘 중 한 명이다. 그녀가 앞으로 써내려갈 새로운 전설, CEO 김연경의 다음 챕터는 과연 어떤 모습일지 대한민국 전체가 숨죽여 주목하고 있다.